안녕하세요, 인서울입니다. 최근 청약에 관심 있는 인천분들이 주목하는 곳 중 하나가 시티오씨엘입니다. 미추홀구에 위치해 서울과는 거리가 다소 멀지만 제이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하기 편리하고 일자리가 몰려있는 송도에 가까운 곳에 만 삼천여 세대의 미니 신도시가 조성되고 있는 곳인데요. 특히 최근 시티오씨엘 육, 칠 단지가 분양 완판에 성공하고 팔 단지가 분양을 앞두고 있어 많은 분들이 이곳에 관심을 갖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수인분당선 송도역에서부터 인하대역까지 걸어서 시티오씨엘이 위치한 용현 학익지구를 돌아보았습니다. 송도역은 우리가 잘 아는 송도국제도시에 있는 역은 아니고 인천분들이 구송도라고 부르는 옥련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인분당선 노선밖에 없고 주변에 이렇다 할 시설이 없어서 이 역에서 타고 내리는 승객이 별로 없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송도역에는 향후 인천발 KTX 노선이 들어설 예정이고 월판선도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게다가 GTX-B 노선도 인천대 입구와 인천시청역 사이에 송도역 또는 청학역 신설을 추진 중이어서 교통 여건이 앞으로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만약 월판선, GTX-B, 케이티엑스까지 모두 송도역에 유치된다면 지금같이 한산한 역에서 벗어나 인천 철도교통의 중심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송도역을 중심으로 송도 역세권 개발 사업도 한창 진행 중인데요. 송도 역세권 개발 사업을 삼성물산이 시공하게 되면서 이곳에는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 일, 이, 삼 단지가 분양을 했습니다. 세 단지를 합쳐 이천오백 세대에 가까운 대단지가 조성될 예정인데요. 인천에 래미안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선다 해서 분양 당시 칠억 원대의 입지 대비 다소 비싼 가격임에도 분양 흥행에 성공을 했습니다. 세 단지 중 가장 입지가 좋은 삼 단지는 팔십사 에이 타입에만 해당 지역 경쟁률 오십이 대 일이 나올 정도로 경쟁이 치열했고 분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완판되기도 했죠. 현재 분양권 프리미엄이 오천만 원 이상 붙어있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현재 일, 이, 삼 단지 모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모습이었습니다. 이 단지는 대로와 수인선 철도, 노적봉으로 둘러싸여 단절감이 있고 주변에 인프라가 갖춰지기 어려운 환경입니다. 따라서 단지 내 상가에 어떤 업종들이 입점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곳 상가는 분양하지 않고 시공사가 직접 관리를 할 예정이라고 하니 완공 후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을 떠나 도로를 따라 이동하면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시티오씨엘 단지들의 모습입니다. 시티오씨엘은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용현 학익 도시개발 사업 부지에 들어서는 아파트들입니다. 이 사업에는 현대건설, 현대산업개발, 포스코건설이 참여했는데요. 시티오씨엘은 이 세 개 시공사가 참여한 컨소시엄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시공사 순위 십 위 안에 있는 대기업들이기 때문에 브랜드가 생소하다고 무시할 수 있는 곳은 아니죠.
현재 시티오씨엘 일, 삼, 사 단지가 입주를 마쳤고 육, 칠 단지가 분양 완판되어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 보시는 이 고가도로는 제이경인고속도로인데요. 그 밑에 공사 중인 현장이 수인분당선 학익역 공사 현장입니다. 시티오씨엘 단지들은 학익역을 가운데 놓고 개발이 진행 중이기에 이 역 개통이 중요한 이벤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미 역사는 공사가 완료됐지만 개통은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학익역이 개통하고 이천삼십 년쯤 되어 주변 단지들이 입주를 완료하면 이 어수선한 분위기도 어느 정도 정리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시티오씨엘은 일 단지부터 구 단지까지 예정되어 있는데 현재는 일, 삼, 사 단지만 입주한 상태입니다. 저는 먼저 삼 단지에 방문했습니다. 시티오씨엘 삼 단지는 아파트 구백칠십칠 세대, 오피스텔 구백이 세대로 구성된 주상복합 아파트인데요. 아파트는 팔십사 타입 기준 육억 원대 후반을 호가하고 있으며 최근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한 오피스텔에 상가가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메가박스도 이미 입점해 영업 중인 것 같더라고요. 학익역과 가까운 삼, 사 단지가 중심 상권이 될 계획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상가 규모가 단지 대비 커 보였는데요. 그래서 단지 내 상가에는 공실이 많이 보였습니다. 단지 인근은 비교적 조용한 분위기였고 산책 중인 주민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생각보다 경인고속도로 소음도 들리지 않았고요. 삼 단지에서 길을 건너면 일 단지가 보입니다. 시티오씨엘 일 단지는 천백삼십일 세대 규모로 팔십사 타입 기준 칠억 원대를 호가하고 있습니다. 일 단지 상가에는 부동산 위주로 단지 내 상가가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공실인 것보단 낫지만 부동산 위주여서 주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인프라는 다소 부족해 보였습니다. 단지 내부도 조경이 잘 꾸며져 있어 공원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침 단풍이 들고 있는 시기여서 가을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문했을 당시엔 단지 내부에서 이상한 악취가 나더라고요. 이게 무슨 냄새인지 알아보니까 단지 옆에 있는 부지가 시티오씨엘 이 단지가 들어서게 될 부지인데요. 이곳은 원래 사료 공장이 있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최근 아파트 공사를 위해 지난 팔월부터 공장 철거를 진행했는데 오랜 기간 동안 건물이 방치돼 있던 탓에 악취도 많이 나고 쥐가 출몰해 입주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현장에 가보니 이미 건물은 거의 철거가 완료된 상태였음에도 아직까지 냄새가 나고 있어서 입주민들은 창문을 열 수도 없는 지경이라고 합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이 악취도 사라지겠지만 그동안 입주민들이 입은 피해에 대한 보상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 건너편에는 이달 초 분양했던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 부지가 보였는데요. 대우전자 공장 부지에 들어서는 천백구십구 세대 규모의 단지로 팔십사 타입 기준 칠억 원에 가까운 가격에 분양되었습니다. 최근 시티오씨엘 칠 단지가 육억 오천만 원 정도에 분양한 것과 비교하면 사천만 원 정도 높은 가격에 분양한 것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청약 경쟁률은 일부 타입 미달이라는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곧 시티오씨엘 팔 단지가 분양 예정인데 분양가가 칠 단지와 비슷한 수준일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어 경쟁이 저조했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지만 이곳도 입지나 상품성이 나쁜 단지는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완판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홈플러스와 인하대역이 가깝고 이미 인프라가 갖춰진 인하대역 주변 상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티오씨엘 대비 장점도 분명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하대역 인근을 방문했는데요. 이곳 상권에는 학원과 병원 같은 업종들로 상가에 공실이 거의 없을 정도였습니다. 바로 인근에 삼천구백칠십일 세대의 인천 에스케이 스카이뷰 아파트가 위치해 배후 수요가 탄탄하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시티오씨엘과 수자인이 입주하면 이곳 상권은 더 탄탄한 배후 수요로 입지를 단단히 다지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송도역에서부터 인하대역까지 걸으면서 송도역세권 개발지구, 용현 학익 도시개발지구를 둘러봤는데요. 시티오씨엘과 함께 래미안 송도역 센트리폴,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까지 돌아봤습니다. 공장과 노후주택가가 있던 곳이 미니 신도시로 탈바꿈 중인 곳이어서 인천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곳이 모두 개발되고 나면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기대되는 임장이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서울이었습니다.